네, 휴스틸 종목번호 005010입니다. 이 종목은 매수포인트 저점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시죠? 보이죠? 네. 보이죠? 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매수포인트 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또 저항대하고 지지선 잡아드릴게요. 8, 1, 8. 네, 여기까지. 아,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. 7. 이건 여기까지 간다고가 아니라, 네, 추후에 대응하시기 편하라고 미리 잡아드립니다. 이해되세요? 여기 위에 있죠? 전고점 부근이네요. 딱 아름답게. 이 역사상 최고점 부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네, 역사상 최고점 부근 아니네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장난 너무 심했다. 이거 보세요, 이게. 와, 진짜 얼마나 잡주였던 거야. 이해되시죠? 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까지 돌파하고 돌파한다? 그럼 thank you죠. 왜? 이게 지금 거의 쌍봉인데, 지금 현재 흘러내린 케이스로 봤을 때 이게 다시 여기까지 뚫고, 완전히 뚫고 나서 안착을 한번 해줘야겠죠. 매물 소화 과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거친 다음에 한번 튀어주면 이제 신고가잖아요. 네. 과거 고가 말고 현재로서 몇 년간의 신고가가 나오잖아요. 이해가 되시죠? 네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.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잡아드렸어요. 몇 개. 저항대 2개. 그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.